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배가 고프겠죠? 네, 전사님도 오늘 오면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호두과자를 사 먹었어요. 네, 여러분들도 배가 고프면 무엇인가를 찾게 되고 먹게 되죠. 만약에 음식을 먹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우리 과거에 보면은 잘 못 살았을 때 영양실조에 걸릴 수도 있고 심지어 심하면은 사망하게 되죠. 굶어서 죽게 되고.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누가 말하지 않아도 때가 되면 배꼽시계가 꼬르륵 하고 울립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또 다른 배고픔이 있습니다. 그것은 육적인 배고픔이 아니라 영적인 배고픔입니다. 인간은 전사님이 저번에도 설교했지만 육신과 영혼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신으로 우리가 배고프면 무엇인가 음식을 먹듯이 우리가 영적으로도 배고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영적인 배고픔이 지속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영이 죽게 되겠죠.
그렇다면 영이 죽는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 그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영적인 죽음입니다. 죽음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육신의 죽음. 육과 혼이, 영혼이 분리되는 육신의 죽음. 두 번째, 방금 말한 영적 죽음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 세 번째, 우리가 둘째 사망이라고 이야기하는 지옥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갈 때 육신의 죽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죽음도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 영적인 죽음이 뭐라고 했죠? 하나님과의 단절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영적 죽음에 대해서, 영적 배고픔, 갈증들에 대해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면 이것은 큰 문제입니다. 이것은 마치 영양실조로 죽어가고 있는데 그것도 모른 채 다른 것에만 신경을 쓰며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과 비슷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과 단절되지 않고 영적으로 살아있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과 교제하려고 애써야 하겠죠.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교제하려고 애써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사실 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너무나 감사한 것은 우리와 소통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도록 특권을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기도와 말씀을 통해 거룩하여 질 수 있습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무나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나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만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영적 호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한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는가, 교제하고 있는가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루가 몇 시간입니까? 24시간입니다. 우리가 24시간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기도를 통해 소통하는 시간은 얼마나 있을까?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그 호흡으로 불어넣으신 이 성경. 하나님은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시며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셨는데, 마찬가지로 우리 하루 24시간 중에 말씀을 가까이 하는 시간은 얼마나 있을까요? 여러분, 코로나 19 사태를 맞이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지난주 말씀에서 최후 심판의 날에 이 최후 심판의 날이 가까이 올수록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기도와 말씀을 얼마나 가까이 하며 세상과 구별되어 살아가고 있는가? 얼마나 거룩하게 살아가려고 발버둥치며 애쓰며 있는가? 스스로에게 우리가 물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의 육신에 대해서는, 나의 육신과 관련된 일에서는 엄청난 걱정을 하면서 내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신경을 쓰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의 미래, 내 스펙, 여러분 당장 중간고사, 또 입시, 대학, 이러한 걱정만 하면서 나의 신앙은 돌아보지 않는다면 이것이 큰 문제가 될 것입니다. 육신적으로 성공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패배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영적인 배고픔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육적으로 배고픔을 느껴서 음식을 찾듯이 영적인 배고픔을 느끼며 기도와 말씀을 찾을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하여 영적 배고픔을 해소하고 또한 주님과 항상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짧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오늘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육신으로 배고플 때 음식을 찾는 것과 같이 분명히 영적인 배고픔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나는 내 육신의 것은 굉장히 잘 챙기면서 나의 영적인 것은 소홀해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함께 기도하실 때 내가 살아온 이 지난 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너무 육신의 것만 찾으면서 살진 않았는지 주님 앞에 우리가 생각해보기 원합니다. 주님, 이제는 육신의 것보다 영적인 것이 우선이 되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내가 육신의 것을 더 추구하면서 살아왔던 그런 모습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내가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영적인 부분, 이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 가까이 지낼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자신을 돌아보면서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기도와 말씀으로 내가 주님을 따르며 살아가고 있는가 돌아봅니다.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에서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육신의 것만 채우려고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요. 하나님, 그 육신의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정말 영적인 것을 쫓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육적으로 배고플 때 음식을 찾으며 그렇게 나아가듯이 영적인 배고픔을 느낄 때에 다른 것이 아닌 오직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주님 앞에 서는, 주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야 합니다. 우리는 깨닫지도 못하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먼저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한 그 깨달음을 통하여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인도하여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셔서 온전히 아버지 말씀과 기도로 주님 거룩하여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사태를 통하여서 게을러지거나 나태해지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정말 우리가 걱정하고 돌아봐야 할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돌아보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계획을 세우고 다짐을 하고 아버지 정말 그 기도, 그 말씀, 이 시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긴 시간이 아니더라도 정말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그 시간들을 우리 정말 잘 세우며 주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는 육적인 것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가, 아니면 영적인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가 우리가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배가 고프면 음식을 찾는 것과 같이 우리가 영적인 배고픔 먼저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느꼈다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과 또 기도로 그 영적인 갈증과 배고픔을 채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난날을 돌아봅니다. 정말 우리가 회개해야 될 부분이 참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루 24시간 중에 얼마나 기도하며 얼마나 말씀을 보았는가, 얼마나 주님과 소통하려고 했는가 우리가 돌아봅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사 정말 주님과의 그 소통을 우선시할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 또 살아갑니다. 우리가 계획을 세워서 기도하는 시간, 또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시간, 우리가 계획을 세워서 그 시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주님과 소통하며 주님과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19 사태 때문에 교회에 함께 모이지 못하더라도 각자의 처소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